더 밀어, 기운을 더 밀어, 더 밀어, 더 밀어, 더 밀어, 더 밀어, 기운을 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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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자, 막 불러줘, 불러줘.
여긴 어디예요?
어, 좋지요. 어디로 와? 내가 가장 좋아지고 싶은 부위에다가. 이런 거 많이 들으셨죠?
네.
예. 자, 이제 발. 그러니까 여러분도 발을 나 벗었으니까 벗어. 신발 좀 벗으라고. <laughs> 좀 따라서 해봐. <laughs> 자, 쭉. 자, 쭉. 예. 그러니까 여기 쭉. 예, 됐죠? 그러면 쭉 어디가 당겨요?
정말.
그렇죠. 다시 쭉 앞으로 당겨. 자, 상대방하고 인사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자, 쭉. 어디가 당겨요 또?
지금 아 지나네.
그만큼 근육을 안 써서 <laughs> 자, 그거는 근육을 안 써서. <laughs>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.